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오경주입니다. 국산 오 등급 열한 마리가 천이백 미터 질주를 시작합니다. 칠 번 문학이글 가장 선두, 그리고 이 위는 팔 번 라운드탑과 일 번 비체카에서 일 번 비체카가 조금씩 앞서기 시작하면서 이 위를 탈환했습니다. 칠 번 문학이글 문세영 기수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
사 번, 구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뒷선에 오 번 아침 기상이 한가운데서 삼 위권 육 번 스퍼트빗이 단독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이때 바깥쪽에는 칠 번 파워빅토리와 육 번 스퍼트빗입니다. 육 번 스퍼트빗이 순식간에 이 위권까지 도약하면서 구 번 라운더 하이맨을 넘어섭니다. 육 번, 칠 번, 구 번, 육 번 스퍼트빗이 이번 경주 막판 스퍼트를 발휘하면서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오경주 국산 오 등급 열한 마리가 천사백 미터 질주를 시작합니다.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나는 말들입니다. 일 번 비아리카가 선두 차지한 가운데 안쪽 인코스에는 구 번 금전사가 있습니다. 속도를 높이면서 삼 연승을 향해 달립니다. 구 번 금전사 이번에도 선두로 들어옵니다. 삼 전 삼 승입니다. 이 말은 뛰면 일 등만 합니다. 사 번 아너로즈, 오 번 그린폭주, 구 번 파워풀 화성, 십 번 고고스타입니다. 선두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아너로즈, 김다빈 기수와 함께 달리는 가운데 문정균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탱자가 무섭게 따라붙습니다. 그리고 삼 번 파워풀 삭스도 문세영 기수와 함께 조금씩 힘을 내면서 결승선까지 삼 번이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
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칠 번 홀리데이 참과 십 번 킹심바가 뒤처졌고 안쪽에 이 번 불의 날개를 바깥쪽 육 번 나의 나라가 맞서면서 구 번 나의 나라와 십일 번 베링맨이 삼, 사 위로 삼 번 로열 테리도 오 위로 등장하면서 나의 나라와 문세영 기수입니다. 가장 높은 레이팅으로 출전해 있는 육 번 나의 나라가 이번 경주 안쪽 구 번 룰즈 클래스를 제압하면서 육 번 나의 나라가 선두로 올라서 있고 구 번 룰즈 클래스가 안쪽 이 위로 밀려납니다. 그리고 이 번 불의 날개.
아, 오늘 같은 흐름이나 이런 것도 저한테 좀 맞는 그런 흐름이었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연초에 허리 부상 때문에 되게 많이 고생하고 또 어, 기수에 대한 직업에 대해서도 아, 이게 약간은 너무 지쳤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허리가 되게 못 받쳐줬었어요. 근데 어, 여름에 기점으로 허리가 조금씩 강화됐고, 그리고 훈련에 대한 이런 것도 많이 체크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운동을 배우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는 모습에 저는 그걸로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 어제 경주를 엄청 힘들게 이겼던 말은 스퍼트 빛인데요. 어, 마지막에 중간에 또 주행도 약간은 흙 맞으니까 주행도 자기 체조를 좀 포기하려고 그러고 막 이런 면이 있어가지고 삼 코너, 사 코너 중간에 굉장히 힘들었어요. 근데 끝나고 이제 일 등을 왔는데 그만큼 열심히 뛰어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, 어, 뭐 삼 연승한 금전사도 있고요. 조교 때에 이 말이 자기 몸을 너무 아끼는 말이에요. 그래서 빨리 가지도 않고 막 이러는데 계속 경주 뛸 때마다 이 말이 뛸 수 있을까? 이 말이 진짜 이게 삼 연승을 가능한가? 이 년, 이 연승이 가능한가? 이랬는데 경주를 뛰면 엄청 집중하는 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병치레도 잘 안 할 것 같고 해서 내년도 기대되고 앞으로도 조금씩 조금씩 더 거리가 늘려가면 더더욱 얘가 여유 있게 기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, 경력이 이십 몇 년인데도 불구하고 기량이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구나라고 말씀해 주실 때마다 어, 너무 감사했어요. 저한테 제가 이게 안 좋아진 모습을 이분들이 체크를 하고 계속 되새겨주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, 항상 이분들 때문에 제가 어, 게으름을 못 피우는 것 같아요. 더더욱 뭔가를 보여주게 되겠다, 뭔가를 보답해야 되겠다. 아, 그냥 기수가 아니라 되게 열심히 하는 기수들이 다 대부분이라는 걸 제 스스로 제가 제일 앞장서서 보여줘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더더욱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겠고요. 그리고 한겨울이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말 건강, 건강 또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